안녕하세요, 피피엘입니다. 오늘은 오픈카톡방에서 이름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프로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카카오톡에 있는 프사 있죠? 프로필 사진이라고 부르는 거, 그게 기본 프로필이에요. 오픈카톡에서도 물론 기본 프로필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기본 프로필을 사용하시면 이름 변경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 변경이 필요하신 분은 오픈카톡용 프로필을 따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픈카톡방에 들어온 상황에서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화면 우측 상단에 줄 세 개의 메뉴 버튼 눌러 주시고요. 대화 상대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나의 프로필을 눌러 주시면 되는데요. 카톡에서 사용하는 기본 프로필도 설정되어 있을 경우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프로필 편집이라는 버튼이 보이죠? 만약 오픈카톡 프로필을 사용 중이시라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화면 위에 보면 포스트와 프로필 바꾸기라는 아이콘이 있네요. 자, 이제 여기서 갈립니다. 오픈카톡 프로필을 사용 중이시라면 이름 수정이 바로 가능해요. 화면 오른쪽 위에 점 세 개 메뉴 버튼 눌러주시고요. 프로필 편집 눌러서 그냥 이름을 변경해 주시면 끝입니다. 다만 기본 프로필을 사용 중이시라면 오픈카톡 프로필을 새로 만들어 주시거나 바꿔주셔야 하는데요. 먼저 이 화면에서 프로필 편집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평소에 사용하는 카톡 프로필 말고 다른 프로필이 있다면 그건 전부 오픈카톡용 프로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대 세 개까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만든 적이 없다면 화면 아래쪽에 있는 새로운 오픈 프로필 만들기를 누르시고 프로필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진 넣고 이름 정하면 돼요. 그렇게 만들어진 오픈카톡 프로필은 이름 편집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어렵지 않죠? 이상 피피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soon, guys.